이천이십삼 년 여름 이적 시장, 많은 한국 선수들이 이제 유럽 리그와 이적설들이 많이 있었고요. 또 황인범 선수 역시 카타르 월드컵에서의 활약 이후에 계속해서 더 큰 리그, 뭐 유럽 오 대 리그 팀들과 연결이 되어 왔습니다. 이런 가운데 사실은 뭐 올림피아코스와 계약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적료 협상이 쉽지 않을 것이다, 뭐 이런 얘기들이 있었는데 최근에 조금 깜짝 놀랄 만한 소식들, 이적과 관련된 조금 충격적인 내용들이 그리스 언론을 통해 나오고 있어요. 어떤 이야기인지 부버지 김현민 기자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유로파리그 삼 차 예선전이 이제 진행이 되고 있는데 헹크와의 홈 경기, 뭐 당연히 황인범 선수가 이제 뛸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아예 명단에서 제외가 됐기 때문에 어 뭐 이적에 대한 상황이 있나?
네.
부상인가? 뭐 이런 좀 생각들이 있었거든요.
지난 시즌 그러니까 황인범 선수가 올림피아코스 팬들이 투표한 올해의 선수에도 뽑힐 정도로 굉장히 뛰어난 활약을 펼쳤거든요. 그래서 핵심 선수로 불렸었는데 갑자기 명단에서 아예 제외가 돼버리니까 이거 무슨 일이 있는 거 아니야? 라는 그런 예, 얘기들이 나오기 시작을 했던 거였죠.
네, 그리고 워낙 또 황인범 선수가 인성적으로 바르고 뭔가 그런 문제들을 일으켜왔던 전례가 없기 때문에 이게 뭐 무단으로 안 나온 이런 상황이라고는 상상도 못했고 정말 뭔가 이적 협의가 잘 되고 있는구나라는 정도의 추측만 해볼 수가 있었어요. 실제로 축구계 관계자들 사이에서 황인범 선수가 뭐 유럽의 빅리그 팀과 연결되고 있다는 얘기들은 좀 나오고 있었거든요.
예.
그런데 이 경기 이후에 이제 그리스의 많은 그 스포츠 매체들이 조금 격한 반응들을 보였는데요. 일단 먼저 가제타 그리스에서 올림피아코스의 소식을 전하면서 황인범 선수가 이적을 요구를 했다. 근데 이게 올림피아코스가 조금 변호사를 선임할 정도로 조금 분쟁에 가까운 상황들이 좀 나오고 있다. 왜냐? 황인범 선수가 올림피아코스와 계약이 그 그리스 언론의 얘기를 따르면 이 년도 남아있는데 이걸 어기고 일방적으로 나는 나가겠다라고 행동을 취했다.
네.
그리고 이 행동이 올림피아코스 구단에서는 부적절하고 프로답지 못한 행동으로 간주되고 있다. 이렇게 얘기가 나온 거예요.
예, 물론 뭐 이 보도 자체가 지금 어쨌건 간에 인용하고 있는 어, 내용들이 전부 다 이제 올림피아코스 구단 관계자들의 얘기인 거잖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실제 상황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조금 더 지켜볼 필요성은 있어요.
예, 이 보도가 그대로 사실이라고 믿기는 어렵습니다. 다만 이게 올림피아코스 구단 측의 주장일 거예요.
네. 그렇죠. 그리고 그쪽의 입장이라는 얘기인 거죠.
예, 그 구체적인 내용은 자, 그 이적을 요청할 수 있는 건데 그게 왜 부적절하냐? 왜냐? 황인범 선수가 구단에 알리지 않고 한국행을 선택했고 이적을 결정했다. 즉, 현재 팀을 떠나서 한국에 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한국에 와 있다라는 얘기고, 그리고 이제 황인범 선수가 에이전트도 바꿨고 이전 에이전트에게도 알리지 않고 이런 일들을 벌였다라는 것인데요. 이제 여기 주장이 나와요. 황인범 선수는 올림피아코스와 애초에 일 년 계약만 맺은 거고 또 올림피아코스는 아니다. 이천이십오 년까지 계약이 돼 있다. 아, 이런 부분이에요. 그리고 또 황인범 선수가 원하는 그 이적 조건이 삼백만 유로만 너희들은 받고 이제 날 보내줘라. 이렇게 좀 그 주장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뭐 여기에 대한 얘기들이 이제 뭐 다양하게 나오고 있긴 한데요. 그 루빈카잔에서 있었을 때 이제 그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발발을 했었잖아요. 그것 때문에 이제 그 계약 기간이 일 년 남은 상태였어서 그래서 이제 올림피아코스로 팀을 가게 된 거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이제 일 년 계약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거기서 이제 그 추가적으로 연장 계약을 체결할 경우에 삼백만 유로의 buyout 조항을 넣어달라고 얘기를 했다는 게 이제 황인범 측 쪽에서의 이제 주장인 거죠.
예, 근데 중요한 건 이게 뭐 어떤 주장이든 그 계약서에 아마 계약을 체결할 때 명시를 했을 거라서 그거에 대한 그 어떤 얘기도 안 나와 있어요.
이거는. 그렇죠.
그리고 또 하나 쟁점은 유피오피에스아이라는 그리스 매체의 이제 보도에 따르면 이 모든 상황이 어떻게 생긴 것이냐, 갑자기 그 터키 변호사가 새롭게 황인범 선수의 에이전트라고 나타나서 이 일들을 발생시켜서 어떻게 보면은 이제 황인범 선수가 올림피아코스와 계약할 때 그 계약 대리를 했던 씨에이에이 베이스 역시 갑작스러운 상황이라고 좀 하고 있다. 그리고 또 재밌는 게 올림피아코스가 원래 이 터키의 갈라타사라이 구단과 관계가 안 좋대요.
네.
근데 이 터키 변호사가 갈라타사라이와 일했던 사람이다 보니 이제 이 보도는 어 그렇다면 이 배후에 갈라타사라이가 있는 거 아니야? 니, 걔네가 데려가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 라고 이거는 이제 음모론을 제기한 건데, 어찌됐건 이런 상황 때문에 그 마리나키스 구단주가 화가 굉장히 나서 아, 너 지금 이런 상황이면 우리가 설정했던 천오백만 유로 제한이 와도 안 보낼 거야 라고 할 정도의 상황이다.
예. 약간 어떤 의미에서는 음바페 건과 비슷하게 흘러가는 모양새처럼 보이긴 하죠.
예.
예, 그러면서 이게 왜냐면은 모든 걸 다해서 황인범의 그 공을 자르기로 결심했다라고까지 표현이 나오고 있는 거니까요.
예. 예. 다만 이제 갈라타사라이 음모론은 금방 이제 수그러들었어요. 왜냐?
예.
갈라타사라이는 이 이적건에 전혀 관련이 없는 게 이제 드러났기 때문이고요. 다만 이제 이 상황에 대해서는 이제 황인범 선수가 지금까지 잘 지내왔던 선수인데 왜 그럴까라고 이제, 아, 얘기를 하면서 스포르트 에프엠이라는 그리스 매체에서는 이게 황인범의 새로운 대리인 터키 변호사 그리고 황인범의 가족이 지시해서 이런 행동을 하는 것 같고 씨에이에이 베이스와도 결별을 한 것 같더라 뭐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이 배후에는 또 해외 클럽이 있다. 이미 황인범 선수 영입을 저렴하게, 그러니까 삼백만 유로 정도만 낼 수 있는 팀이 사주를 했을 것이다. 그리고 이제 이적료를 낮추면서 현재 황인범 선수가 올림피아코스로부터 구십만 유로의 연봉을 받고 있는데 그 이상의 연봉 그리고 또 에이전트 수수료를 주기로 한 것 같다라는 이제 보도를 한 거예요.
예, 근데 음모론을 상당히 좋아하는 것 같네요.
<laughs> 예.
약간 조금, 예. 저는, 그러니까 물론 황인범 선수를 영입하려고 하는 구단이 있기 때문에 강경하게 나서고 있다까지는 맞다라고 보이거든요.
예.
근데 그 구단이 뒤에서 이렇게 조종하고 이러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
<laughs>
왜냐면은 사실 그 뒤에 나오는 구단의 이름이 나오잖아요.
예.
예, 근데 그 구단이 루빈 카잔에서도 데려올 수 있었는데 제삼국을 통해서 지불해야 되는 그런 문제들 때문에 결국 황인범 선수 영입을 포기했던 전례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문제가 발생할 소지들을 만들지 않기 위해서 황인범 선수 너무 영입하고 싶지만 영입을 못했던 전례가 있는 구단이 지금 와서 이것도 만약에 실제라면은 당연히 제재 들어갑니다. 그러면 이건 더 큰 문제가 돼요.
예.
왜냐면은 사전 접촉에 불법 접촉에 뒤에서 공작까지 한 거기 때문에 이러면은 어 아마 유럽 대항전 진출권이 사라질걸요?
<laughs> 그렇죠. 예. 그렇죠. 그래서 뭐,
예, 그렇기 때문에 예, 그것까진 아니라고 봅니다. 예.
예, 뭐, 뭐 개인적으로 연락을 해서 황인범 너에게 관심이 있다, 널 원한다는 정도는 전할 수 있겠지만,
예. 예, 그렇죠. 예. 그냥 계약상에서 뭔가 올림피아코스와 황인범 선수 측이 서로 어, 해석하는 게 다른 부분들이 있어서 이런 분쟁이 발생했다라고 보는 게 맞다라고 봅니다. 개인적으로는.
예, 그래서 사실 뭐 여기서 이제 얘기를 보면은 황인범 선수 쪽에서도 여기서 좀 황인범 선수 쪽의 입장에서 해석을 해보면 사실 올림피아코스 너희들과 나의 계약은 끝났지만 지금 또 보내왔던 시간도 있고 또 아마 옵션도 있으니까 아, 그래 그 이 년 연장 옵션을 발동시켜 줄 생각이 있으나 그러려면 삼백만 유로의 buyout 조항을 넣어달라. 요게 좀 주-, 진행되고 있는 것 같은데 올림피아코스는 아니 너를 천만에서 천오백만 유로 정도 받아야지 보낼 수 있는데 삼백만 유로 buyout을 넣을 수는 없다. 뭐 이런 얘기들이 좀 나오고 있는 거예요.
예.
그러면서 이제 그리스의 스포르탈에서 이 이견이 발생된 바로 말씀드린 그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상태에 대한 상세한 좀 얘기들을 좀 소개를 했는데요. 바로 이제 에프씨 서울로 가는 시점에서도 이미 전쟁 문제 때문에 특수한 피파의 특별 규정 때문이었고 또 그거의 연장선상으로 올림피아코스가 이적료를 내지 않고 영입을 한 거니까 황인범 선수 쪽에서는 이 상태에서는 루빈 카잔과의 계약 기간만큼만 올림피아코스랑도 인정이 되는 것이고 그 날짜가 이천이십삼 년 팔월 십사일이니 내가 그때까지는 구단에 있다가 나온 거다.
예. 네. 네.
이렇게 좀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사실은 앞서 다른 보도에서는 아, 왜 유월 삼십일에 시즌 끝났을 때 안 가고 지금 가냐 했더니 아니, 어, 그 내가 입단한 날짜에서 정확히 이제 <laughs> 예, 그렇게 됐다라는 얘기인데요.
그렇죠. 바로. 예. 루빈 카잔과의 계약 때문인 거죠. 바로.
일단은 이 스포르트 도그, 뭐 진짜 dog죠. 개 발바닥이 있어요.
네.
스포르트 도그라는 이제 그리스 매체에서 이 배후에 분명히 팀이 있다. 여기서 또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황인범 선수가 이미 다른 팀과 합의를 했고 그 뒤에 조언하고 있는 팀이 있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합의를 했고까지는 저는 맞을 수 있다라고 보는데 그 뒤에서 조언을 하고 있다는 조금 예 선을 넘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처음에는 일단 나폴리를 언급을 했어요. 오월 달부터 얘기가 나왔던 팀이고 미드필드를 원했으나 현재는 미드필드 선수를 이미 영입을 했고 또 만약에 나폴리라면 이런 얘기를 해요.
네.
솔직히 천만 유로를 낼 수도 있는 팀이다라고 생각을 한다. 그런데 이제 독일 팀들은 그만한 그 자금을 지출하지 않는 데다가 또 훨씬 더 필요성이 있는 팀이 있다라고 했습니다. 독일에서 관심 있는 팀 리스트가 나왔는데요. 프랑크푸르트, 묀헨글라드바흐, 프라이부르크, 호펜하임, 아우크스부르크예요. 그런데 이 팀들마다 사실은 미드필드 보강이 꽤 진행이 되다 보니까 프라이부르크만 남는다라고 이제 스포르트 도그에서 지목을 했어요.
예, 그러면서 뭐 지난 시즌에 이미 올림피아코스와 어, 상대한 적이 있기 때문에 좋은 인상을 가지고 있을 것이다라고 했고, 어, 프라이부르크가 그다지 많은 돈을 쓰지 않는다는 것을 고려하면은 어, 황인범을 어, 유혹하는 팀은 바로 이 팀일 것이다라고 추측을 한 건데요.
예.
근데 뭐 실제로도 프랑크푸르트 같은 경우는 일단 뭐 미드필더 보강을 한 상태긴 해요. 물론 뭐 유망주들을 보강했고 또 이제 그 카마다 다이치가 떠난 부분도 있기 때문에 뭐 황인범 선수를 영입할 가능성을 아예 배제할 수는 없긴 하지만은 어 그래도 프랑크푸르트가 그렇게 급한 상황까지는 아니고, 묀헨글라드바흐 같은 경우는 일단 마누코네가 떠나야 돼요. 근데 마누코네가 이적설이 있었지만 아직까지 떠나지 않고 있는 상태인 거고, 도리어 마누코네는 현재로서는 한 시즌 더 묀헨글라드바흐에서 뛸 가능성이 높고, 또 이제 호펜하임 같은 경우도 그릴리치가 이제 아약스에서 바로 이제 복귀한 부분들도 있고 하다 보니 그러면은 결국 남는 건 프라이부르크밖에 없는 게 아니냐는 얘기가 나오는 건데요.
예. 사실 이제 한국 축구계 관계자들 사이에서는 나폴리가 또 김민재 선수의 추천을 받기도 했고 흐비차의 뭐 추천도 있고 한국 시장을 위해서 황인범 선수 영입을 위해 움직였다라는 얘기들이 파다하게 퍼졌었는데 움직였을 수도 있지만 우선순위가 아니었던 거죠. 그래서 이미 프랑스에서 활동하던 스웨덴 대표 미드필더인 카지스트 영입을 천이백만 유로나 주고 완료를 했어요.
예. 네, 이미 완료를 한 데다가 나폴리는 추가적으로 미드필더를 더 보강을 하려고 하는데, 어, 셀타비고 이제 유망주 상당히 이제 뭐 셀타비고에서 좋은 활약을 펼쳤던 베이가 영입이 지금 거, 상당히 근접한 상태라고 하죠. 그러니까 이 선수가 사천만 유로의 buyout 조항이 있는데 현재 나폴리가 삼천오백만까지도 지불을 하려고 한다라는 얘기들이 있더라고요.
예, 베니테스 감독이 직접 뭐 이 선수에 대한 공식적인 제안을 받았다라고도 인정을 했기 때문에 베이가 선수가 이제 이적할 가능성이 있어요. 결국에는 카지스트에다가 베이가까지 오면 지금 뭐 치엘린스키가 사우디로 간다는 얘기들이 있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미 충분한 보강이 되는 것이다.
네. 사실 그러니까 그 은돔벨레랑 치엘린스키의 거취가 이제 관건이었던 거였는데, 은돔벨레는 임대 복귀하면서 그걸 이제 카지스트로 대체를 한 거고, 이제 지엘린스키가 사우디로 갈 가능성이 생기다 보니까 그 대체로 이제 베이가를 영입하려고 하는 거죠.
예, 그런 상황에서 뭐 황인범 선수는 베이가가 안 될 경우에는 고려했을 수 있지만 베이가 선수까지 오는 상황이 된다면 굳이 접근할 필요가 없다.
사실 그건 나폴리는 센터백에 이제 이적료를 조금 지출할 계획이었는데 본인들이 생각했던 것보다도 더 비싼, 사실상 김민재를 판매한 금액과 똑같은 금액을 쏟아부어야지 영입이 가능하다 보니까 어 이제 그 브라질 유망주 센터백 한 명을 영입을 했죠. 그걸로 이제 예 그걸로 이제 김민재 선수를 대체하겠다고 하면서 자금이 남게 되니까 이제 베이가한테 거액을 투척하게 되는 거죠.
예, 나단을 영입했어요. 음.
원래 그러니까 나폴리 같은 경우는 수비수를 조금 거액으로 영입을 했으면은 그랬으면 미드필더를 황인범 선수로 지엘린스키의 대체자로 사실 생각을 했던 부분들이 있었는데, 도리어 거기서 돈이 세이브가 되니까 베이가도 원래부터도 특히 이제 그 지운톨리 그 단장 있잖아요.
음. 그렇죠. 예.
마지막으로 남긴 수첩에 적혀져 있던 인물이 바로 베이가라고 합니다.
<laughs> 예.
그래서 베이가한테 이제 거액을 쏟으려고 하는 거죠.
예. 반면에 이제 프라이부르크 같은 경우에는 현재 시점, 지금 리그 개막전을 일주일 앞둔 시점까지도 중앙 미드필더 보강이 안 됐어요.
예, 그러니까 뭐 지금 영입한 게 최전방 공격수인 아다무랑 그리고 또 이제 골키퍼인 플로리안 밀러, 이거는 이제 그 샤데랑 플레켄이 떠난 자리를 매, 그리고 또 이제 정우영 선수까지 떠났으니까 그 자리를 이제 메우는 영입에 가깝거든요. 그마저도 아다무가 오자마자 장기 부상을 당해가지고 예, 지금 좀 뭐 프라이부르크가 상황이 안 좋은 상태입니다.
<laughs> 예.
그런데 이제 그 원래도 프라이부르크는 항상 중원의 숫자가 부족했어요. 그러니까 에게슈타인하고 회플러 이 두 주전은 확보했는데요. 이 백업이 야니 카이테 딱 한 명이었는데 이 카이테도 사실은 어 좀 아쉬운 선수긴 해요. 그러니까 어 프라이부르크가 현재 유로파 리그를 두 시즌 연속 나가고 있잖아요. 근데 유로파 리그에 나갈 급의 미드필더는 아닌데다가 카이테마저 없으면은 나올 수 있는 전문 중앙 미드필더가 없어요. 렐 같은 경우는 사실 이 군 선수고요. 그래서 아직 어 일 군급 선수도 아닌데다가 코피체레는 공격형 미드필더잖아요. 그런데 이제 사 이 삼 일을 주로 쓰다 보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앙 미드필더에 조금 결원이 발생하면은 코피체레가 뛰기도 하고 또 심지어 선수가 정 없다 보니까 측면 공격수인 그리포와 도안리츠까지 뛰었을 정도거든요.
예. 예.
그럴 정도로 프라이부르크는 미드필더 숫자 자체가 부족합니다.
예, 그래서 황인범 선수가 딱 온다면 너무나 잘 쓸 수 있고 뭐 주전으로도 쓸 수 있는 팀인데다가 게다가 또 슈트라이 감독이 이미 권창훈 선수도 좋아해서 영입을 했었죠.
그렇죠. 예. 예.
정우영 선수도 잘 썼죠. 즉 한국 선수들에 대한 그 호감과 또 관심이 있는 감독이에요.
예. 그럼 정우영 선수 떠났을 때도 정말 예, 애석한 일이라고 했죠. 자기는 그가 계속 쓰고 싶긴 했지만은 그래도 많은 출전 기회를 줄 수 없었기 때문에 정우영은 이적을 선택을 했고 결정을 존중한다라고 얘기도 했었거든요.
예. 예.
근데 회플러 같은 경우도 이제 물론 이 선수가 나이가 들수록 도리어 회춘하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 사실 이 선수 수비 원툴이었거든요.
<laughs> 예.
근데 지난 시즌 들어서 공격도 조금은 눈을 뜬 모습을 보여주긴 했지만은 그래도 만 삼십삼 세잖아요.
그렇죠.
예, 언제 훅 가도 이상하지 않은 데다가 나이까지 고려하면은 그러면 더더욱 황인범 선수에게 눈독을 들일 수밖에 없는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정황상 프라이부르크가 황인범 선수를 원하고 있고 만약 황인범 선수가 요구하는 대로 삼백만 유로에 영입을 할 수 있다. 그러면 사실 충분히 또 낼 수 있는 돈이죠.
사실 그러니까 프라이부르크가 제가 알기로는 칠백에서 구백까지도 지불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이제 올림피아코스에서 계속 천오백만 유로만 어, 요구를 했기 때문에 이게 어, 사실상 포기 수순으로 갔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황인범 선수와 올림피아코스 간의 분쟁의 결과 황인범 선수의 손을 들어주는 상황이 된다면 프라이부르크 행이 굉장히 뭐 빠르게 진행될 수가 있다.
예. 예, 뭐 지금 뭐 피파 제소까지도 들어간다는 얘기들이 있는데, 아니면은 뭐 황인범과 이제 뭐 프라이부르크와 올림피아코스 간의 얘기가 잘 된다면은 적당한 금액의 이적이 성사될 가능성도, 그게 어떤 의미에서는 모두에게 좋은 선택지가 될 가능성도 있죠.
음. 예, 사실 올림피아코스가 이미 이 비센테 이보라를 영입하기도 했고 추가적으로 미드필더 한 명을 영입할 거라는 얘기가 있어요. 다만 이제 그러기 위해선 황인범 선수가 나갈 경우 남길 그 이적료로 영입을 해야 될 텐데 그 대안 선수를 이제 정해놓고 그 선수에 드는 이적료까지 고려해서 협의가 된다면 좀 원만하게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일단 황인범 선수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좋은 평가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심지어 이제 그 프리시즌 기간에 이제 올림피아코스가 덴마크 팀인 노르셸란과 평가전을 했는데 그 경기를 마치고 나서 노르셸란 코치인 에시엔이 그리스 노바스포츠랑 인터뷰를 하는데 올림피아코스 어떤 선수를 영입하고 싶으신가 싶던가요?
예.
라고 물어보니까 황인범을 얘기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우리는 젊은 선수들을 좋아한다라고 하면서도 나는 황인범을 데려갈 것이다.
<laughs> 네?
황인범은 젊은 선수라고 보기는 또 애매한 나이대잖아요.
그렇죠.
예, 이십 대 중반을 조금 넘은 시점이니까 그러면서 그건 정말 마음에 들었다는 소리예요.
예, 인상적이었다라고 이제 콕 집어서 얘기를 했고, 사실 다른 팀 선수 이적 관련 얘기에서 이름까지 명시하기 어려운데 또 대미드필더 출신인 에시엔의 인정을 받았고요.
예. 예.
또 재밌는 게 최근에 그 흐비차 크바라첼리아가 사실 너무 큰 화제가 되니까 관련한 인터뷰가 러시아에서 나왔어요. 그러니까 사실 흐비차를 많이 물어본 그 인터뷰였어요.
네.
루빈 카잔 유망주인 파타코프한테 이제 일군 선수가 됐으니까 같이 뛰는 선수 중에서 누구한테 좀 가장 놀랐냐. 근데 흐비차 얘기를 많이 하다가 흐비차 말고는 또 누가 있었냐 물어보니 황인범 선수를 얘기했던 겁니다. 예.
예, 그러면서 이제 볼이 발에 달라붙는 것 같아서 떼어낼 수 없었다. 그러면서 피를로 같은 패스를 구사했다라고 한 거죠.
예, 그러면서 또 황인범 선수가 재조명되면서 확실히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유럽에서 인정받고 있는 선수라고 할 수 있겠는데, 뭐 분데스리가에 지금 진출해도 충분히 통할 선수라고 좀 생각이 돼요.
네, 저도 뭐 황인범 선수는 원래부터도 분데스리가 팀들이 오랜 기간 주목하던 선수긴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프라이부르크 같은 경우도 이미 일 년 넘게, 어, 황인범 선수를 주목해 왔고요. 사실 그가 올림피아코스랑 맞대결을 통해서 뭐 인상 그런 얘기하는데 그 전부터 관심 있었던 선수였거든요.
<laughs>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뭐 이적했으면 하는 바람이긴 한데 이게 아무래도 계약서를 저희가 볼 수 없다 보니까 함부로 얘기할 수 없어요.
그렇어요.
만약에 올림피아코스의 주장대로 계약서가 되어 있다면은 그러면은 이거는 황인범 선수가 잘못된 행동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럴 경우에는 뭐 올림피아코스 쪽에 손을 들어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도 하고요.
예, 그 정확한 상황이 또 드러나야 될 것 같고, 또 관련해서 새로운 소식이 좀 밝혀진다면 또 저희가 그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 예정이고요. 무엇보다 이제 이적 시장 기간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그 안에 해결이 돼야만 하거든요. 과연 황인범 선수 꿈꾸던 유럽 오 대 리그 진출을 이룰 수 있을지, 이 상황 어떻게 풀려갈지 후속 보도도 한준티비를 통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